어, 촬영 때문에 마스크를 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 끝에는 에필로그가 있습니다. Hello mates, 어, 카일 작가입니다. 어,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 mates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가 밝은 만큼 이제 저에게도 어, 변화를 조금 가져와 볼까 해서 영상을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머리가 엉망이라서 모자를 썼는데 그래도 엉망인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어, 일단 여기에 새해 다짐 같은 어, 이런 것들을 좀 싸질러 놓을까 해요. <laughs> 어, 왜 여기서 말하면 약간 억지로라도 조금 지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좀 공론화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크게 세 가지 정도를 좀, 어, 다짐, 뭐 계획, 마음가짐, 뭐 그런 것들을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일단 작게는 제가 십 킬로그램 정도가 쪘어요. 뭐 빼는 거는 다 빼는 건 무리일 것 같고 한 오 킬로그램 정도만, 어, 감량을 해볼까 합니다. <laughs> 건강상에도 이제 전과는 조금 다른 걸 제가 느껴요. 제 몸도 좀 무겁고, 어, 일단 복부가 집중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, 어, 조금은 빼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첫 번째 <laughs> 다짐으론, 어, 제가 좀 다이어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의 변화도 좀 가져와 볼까 합니다. 저를 대표하는 컨텐츠가 사실, 어, 사진 편집이 되어 버렸어요. 그러니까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 영상들이 조회수가 조금 잘 나오다 보니까, 어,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그거 이외에 저를 대표할 수 있는 좀 컨텐츠들을 만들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거의 일환으로서 이제 티비 프로그램 중에 라디오스타 방식처럼 출연자가 노래를 하거나 연주를, 어, 한다거나 인터뷰를 진행한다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이제 메이츠분들하고 대중분들에게 이제 좀 보여주고, 어, 그거 이외에 팟캐스트 방식으로 대화를 나누는 스타일의 컨텐츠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아무래도 저작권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잖아요. 노래나 연주가 들어가는 영상은 먼저 따로 업로드를 하고 그 이후에 이제 팟캐스트 형식의 대화를, 음, 추후에 올릴 것 같아요. 이제 노래, 연주, 인터뷰 영상 뭐 이런 거 보여드리고 다음에 그분들의 그 당사자분들, 출연자분들의, 어, 진솔한 대화나 뭐 속 얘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, 어, 아니면 또 이제 그분들의 인생, 뭐 직업, 마인드 뭐 이런 것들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팟캐스트에서 조금, 어, 간략하게 달로, 다뤄서 올려드릴 테니까 너무 얘기 많이 하면은 뭐 한 시간 분량 이렇게 될 테니까 그렇게까지는 할 수는 없고 그냥 짧게 한 이십 분 내외로 십 분, 이십 분 요 정도의 대화들을 이제 후속 영상으로도 올릴 테니까, 어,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 이 컨텐츠를 이제 대표로 하여가지고 음, 기존의 방식과 같이 좀 진행을 하려고 해요. 지금 현재 뭐 나와주신다고 흔쾌히 응해주신 분들이 몇몇 분 계신데, 이제 유명하신 사진작가분도 계시고, 어, 연주자분도 계시고, 가수도 또 계세요. 음, 많은 이제 분들이 고맙게도 이렇게 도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, 어, 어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제 그분들도 음, 어떻게 보면 이제 커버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좀 괜찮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 그분들한테도 이런 영상이 하나 생기는 거라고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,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식으로 최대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파일럿 영상으로 만들어 놨던 거, 뭐, 물론 제가 <laughs> 하고 있지만 그거 잠깐 보여드리고, 어, 그 다음에 얘기 나눌게요.
스쳐가는 짧은 봄날 같아서.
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제가 더 바빠질 것 같긴 하지만 가족과의 시간을 많이 못 보낸 것 같아서 좀 속상했었어요. 이천이십 년에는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음, 가족과의 시간을 더 늘려보고자 노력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. 음, 아들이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데 제가 이제 같이 추억을 많이 쌓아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뭐 일과 돈도 중요하지만 가족과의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만들어 볼까, 음, 생각하고 있습니다. 노력을 좀 많이 해야겠죠. 음, 여러분들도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, 어, 저처럼 바쁘다고 너무 힘들다고 미루지 마시고, 음, 항상 가족들한테 미안하네요. 어, 지금 가족들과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마지막 영상 보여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할게요. 좋은 밤 되세요. Cheers, mates!
왜? <laughs> 어디가? 유나 계단 가자. 엄마 알려줄게. 계단 내려가 보자. 그렇지. 아빠한테 물어봐. 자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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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<laughs> 산책을 위해서 아들이랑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역시 새해에는 가족과 함께. 비웃지 마라.
얘 신발 벗고 들어야겠지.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기 상어.
뚜르르뚜르 뚜르르뚜르.
야, 아, 이게 뭘 내가 불러도 안 되네.
어, 저작권. <laughs> 아기상어 저작권.
우와 해봐. 우와. 우와 해봐. 짝짝이 주세요. 네.
저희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일 수 있지만 여기 서울의 십 평대 아파트 금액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
가만히.
저희는 진짜 산속에 살고 있어요. 보시면 진짜 산이에요. 다 산입니다. 실제로 산속에 살고 있는 가족입니다. 우와.
우와. 야, 여기 있으면은 멧돼지도 보고. 어? 꽃가신이 벗겨졌네? 꽃가신 어딨어, 꽃가신.
신발 신어. 꽃가신 신어. 신겨져? 신겨져?
얘 꽃가신 어딨어? 일어나. 얘 괜찮아, 일어나. 자연스럽다. 고맙습니다 했어, 엄마한테?
아, 고맙습니다. 인사도 잘하네.
네.